육군이 한국 국가전략연구원과 미래 지상군 발전을 위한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행사의 주제는 육군의 미래 군사력 건설, 첨단 과학기술군이었는데요. 전문가들은 미래 전장을 지배하기 위해서는 기존 패러다임을 버리고 첨단과학기술군으로 도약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한민국 방위산업전 DX 코리아 이천이십 이틀차인 지난 십구일 국내외 주요 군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남영신 육군참모총장은 환영사에서 육군은 현재 첨단 과학기술군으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면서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강력한 힘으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십 년 이후에는 지상은 물론 시공간을 초월한 미래 전장을 주도해야 한다면서 육군의 도약적 변혁에 관심과 응원을 바랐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육군의 노력과 방향을 평가하고 변화의 흐름에 맞추어 새로운 도약의 토대를 구축해 나가고자 합니다. 국내외 전문가들이 함께 자유롭게 소통하고 영감과 통찰력을 주고받으며 육군이 첨단 과학기술군으로 성장할 수 있는 다양한 의견과 정책들이 도출되기를 기대합니다.
발표에 나선 전문가들은 육군이 첨단과학기술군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군사혁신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군사혁신이란 새롭게 발전하고 있는 첨단 기술을 응용해 무기체계를 개발하고 전쟁 수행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미국을 비롯한 세계 선진국들은 첨단 기술 개발을 통한 군사혁신을 위해 사활을 걸고 있는 상황. 군사적 우위를 달성해 미래 전쟁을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지배하기 위해서입니다. 전문가들은 우리 군도 드론봇과 유무인 복합전투체계 등 다양한 전투 실험을 더욱 활성화해 군사혁신을 지속적으로 이뤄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실전적인 훈련, 또 무기체계 전력화, 이것이야말로 실질적인 능력을 확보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핵심적인 능력을 확보하는 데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미래 첨단과학기술군 건설을 위한 방안도 제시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위한 가장 중요한 점으로 군과 민관 산학연의 유기적인 소통과 협력을 꼽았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이 적용된 첨단과학 장비를 군이 신속하게 획득하고 보완해 적용하기 위해서는 모두가 함께 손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와 함께 동맹국을 비롯해 우방국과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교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미동맹에 기반한 우방국가 해외 공동 첨단 과학기술 개발 협력 체계를 구축해야 하겠습니다.
올해로 여섯 번째를 맞이한 미래 지상군 발전 심포지엄. 육군의 미래를 살펴보고 첨단 과학기술군으로 거듭나기 위한 방안을 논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